그놈을 처음 본 건 11월 9일입니다. 김민철, 쓰레기 같은 놈. 집 앞에서 어슬렁거리고 있더라고요. 첫눈에 화선씨 전남편이라는 걸 알아봤죠. 화선씨에 대해선 뭐든 다 알아요. 그녀가 무슨 노래를 좋아하는지, 어떤 얘기에 웃는지, 어떤 드라마를 보면서 우는지. 우린 벽으로 얘기해요. 김민철 좀 죽여달라고. 그 새끼 때문에 너무 괴롭다고. 희선 씨가 하는 말은 다 들려요. 희선 씨도 그걸 알고 일부러 벽에 대고 얘기하는 거예요. 나 들으라고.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해줬는데 어떻게 날 배신하고 딴 놈을 만나요? <laughs> 나쁜 년. 그녀를 먼저 죽였어야 했는데.